이 루트 두 개 곱하면 몇이야?
일.
일이잖아요. 여기도 똑같지 않아요?
네.
이 루트도 일, 이 루트 일 이렇게 됐죠?
네.
그래서 각각 최소값이 이, 이, 이 나오니까 육이 답이었잖아.
네.
근데 내가 지금 산술기 몇 번 쓴 거야?
세 번.
세 번 썼는데도 이번에 답이 나왔네? 등호 성립 조건이 맞춰진 거야. 봐봐. 그래서 내가 항상 강조하잖아. 최소값 구하는 문제 풀 때도 그냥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지 구하라고. 능동적으로. 문제에서 원하지 않더라도 니들이 그걸 찾는 습관을 들이라고요. 제발. 알았어? 그럼 여기서도 들여봐. 답은 육이야. 근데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 이거야? 그럼 여기서 산술기가 썼어. 최소값 가지려면은 두 개가 같을 때, 맞죠? A분의 B랑 B분의 A랑 같을 때. 인정? 그럼 두 개 같다고 놓고 크로스 곱하시면 A제곱이랑 B제곱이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근데 A, B 두 개는 양수잖아. 그냥 A랑 B랑 같을 때라고. 맞아? 여기는? 여기 똑같죠? 두 개 같다고 놓으시면 크로스 크로스 하시면 A랑 C랑 같을 때. 여기는요? 두 개 같다고 놓으시면 또 똑같지? B랑 C랑 같을 때.
달랐다면요?
달랐다면?
네.
그러니까 달랐다면 최소값이 아니죠. 같을 때 최소값을 갖는다고. 맞아? 근데 요 세 개 조건을 다 만족하는 A, B, C가 있냐 이거야. 있지. 왜? 여기서는 A랑 B랑 같아야 되고, 여기서는 A랑 C랑 같아야 되고, 여기서는 B랑 C랑 같아야 되네. 그냥 세 개 다 같으면 되잖아. A랑 B랑 C가 세 개 다 같아버리면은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는 거지. 맞아? 어.
네.
그니까 세 번 썼어도 된 거야. 아까는 왜 안 됐어? 삼 엑스랑 이 와이랑 같고 이 엑스랑 삼 와이랑 같고 이거 두 개 다 만족하는 엑스와이 없었잖아. 그런 양수는 없다고. 그래서 그때는 두 번 쓰면 안 되는 거야. 맞아요? 그럼 또 문제. 스텝 쓰리에 있었는데. 스텝 쓰리 책 있나요, 여러분?
네.
한번 줘봐요. 야, 스텝 쓰리 들어간 사람 없냐? 아무도? 지혜 풀어봤어요? <laughs> 징하다 징해. 여러분 스텝 쓰리에 지금 다 없냐?
네?
스텝 쓰리 문제?
뭐요?
아, 몰라요? 봐봐요. 문제 써줄게요. 뭐가 틀린지 봐봐.
미터한테 맞은 거야?
A랑 B랑 둘 다 양수일 때
미터 리퍼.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을 나열해 볼게요. 여러분,
네.
자, 처음으로 틀린 곳을 찾는 거예요. 이게 기역이고요. 그리고 이 루트
저게 틀린 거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 곱한 거의 최소값을 찾는 과정이야.
아니, 처음으로 틀린 거.
네.
그 과정 중에서 처음으로 틀린 곳을 찾아라, 이게 문제예요. 써볼게요, 일단. 어우, 길어.
길어 길어.
이건 사람마다 다 답이 달랐어. 우리 학원 선생님들도.
뭐가 달라요?
답이요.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답이 다르면은
그 학원쌤들이 막 다, 답 다르게 맞췄다는 거 아니에요?
어.
쌤 맞았어요?
아니요.
아니, 쌤, 뭐, 못 맞추시는 걸 저희가 어떻게 맞춰요, 쌤?
아니 근데 방금 배웠던 내용인데 이게 약간 좀 문제가 애매해. 봐봐. 잠깐만.
답이 있긴 하죠.
네.
너무 어려운데요.
따라서 따라서 이게 따라서 표시인 건 알지? 점 세 개가.
네.
어.
네.
따라서 최소값은 최소값은
따라서예요, 저게?
그러므로랑 따라서.
그러므로 아니에요?
그러므로 따라서
그거나 그거나. 똑같아요?
아유, 똑같지.
어?
똑같지.
봐봐. 그러니까 문제의 이제 포커스는 이거야. 요거 두 개 곱한 거의 최소값을 찾아라 이건데, 출제자 생각은 뭐였냐면, 그러면은 아니 요 놈의 최소값이랑 요 놈의 최소값 각각 구해가지고 그 최소를 각각 곱했을 때가 최소가 아니겠느냐 이거야.
네. 네.
뭔 말인지 돼요? 어. 그래서 요 놈의 최소값 찾으려고 산술기하를 쓴 거예요.
네.
요 놈의 최소값 찾으려고 산술기하 쓴 거예요. 그러면은 요 놈의 최소값은 요 놈이잖아요. 맞아요? 요 놈의 최소값은 뭐예요? 요 놈이죠. 산술기하 썼어. 됐어요? 그래서 두 개 곱한 거는 각각 최소값을 곱한 거 이상이다 이거야. 두 개 곱한 거. 요거 두 개 곱한 거. 됐어요, 여기까지?
네.
어. 그래서 요거 계산한 거고요. 요거. 요거를 숫자 계산한 거고, 그거으로 따라서 두 개 곱한 거는 최소값이 사 루트 이다. 뭐가 틀렸죠?
등호.
디귿.
그치. 나도 <laughs> 그냥 보자마자 나도 그냥 디귿이라 했어 그냥. 진재도 확실히 그걸 이해한 거야 너는. 그러니까 디귿이냐 미음이냐 이게 좀 의견이 분분했어. 그러니까 이게 미음은 맞아. 미음이 맞아. 지금 생각하면 미음이 맞는데, 근데 나는 왜 헷갈렸냐면 문제에 처음으로라는 멘트가 있어. 다음 과정 중에서 처음으로 틀린 부분을 찾으세요 이거야. 그리고 난 그냥 디귿부터 다 틀렸다고 생각했어. 왜냐면 일단은 내가 말, 말한 것부터 지금 틀렸다. 왜냐면 각각의 최소값을 곱한다는 소리는 또 뭐야? 여기서 등호 성립할 때를 찾는 거고, 요 밑에서 또 등호 성립할 때를 찾는 거잖아. 찬영이 오케이?
네.
맞아요? 아니 그럼 여기서 최소값 가지려면, 즉 등호가 성립하려면 두 개가 같아야 된다고. A랑 B가 같아야 되고, 또 여기서 최소값 가지려면 두 개가 같아야 된다고요. A분의 일이랑 B분의 이랑 같아야 돼. 두 개 같다고 놓으면 크로스 해봐. B는 이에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A랑 B랑 같으면서 B랑 이에이랑 같은 그런 양수 A, B가 존재해요?
아니요.
아니요.
없지. 둘 다 영인 경우 빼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틀린 거야 일단은. 이거 두 개 다 만족하는 A, B는 없어. 그래서 산술기하 두 번 쓰면 안 돼. 뭔 말인지 여기까지?
그럼 어떻게 해요?
일단 지금 여기까지 됐니? 여기까지 됐어? 그 말이 지금 이 말이잖아. 각각 구해서 요거 곱한 거는 각각의 최소값을 곱한 거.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부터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봐봐. 아까 어떻게 했니? 진재야. 요거 이렇게 산술기하 두 번 안 쓰고 어떻게 했죠? 이거 전개했죠. 두 개 곱한 거 전개했잖아 각각.
네.
그런 다음에 산술기하 한 번 썼잖아. 원래 그렇게 풀어야 돼요.
네.
아셨죠?
근데 곱하거나 빼거나 그건 뭐예요?
곱하거나 빼거나가 뭐죠?
그 쌤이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고.
어, 그러니까 곱할 수도 있고 뭐 나눠볼 수도 있고 한데 나누기보다는 곱하기가 낫다 이거지. 뭐 두 개씩을 나누면 더 복잡해지잖아 식이. 오케이? 음. 그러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교훈을 얻은 거야. 두 개씩을 한번 곱해보라고. 산술기하 문제 풀 때. 두 번 쓰기 싫으면. 알았죠? 근데 일단 봐봐. 그러니까 디귿이 왜 맞냐면 여기서는 왜 맞아? 왜 맞아? 봐. 부등식 자체로만 보면 틀린 말이 아니다 이거야. 어? 봐봐. 찬영이 지금 몇 살이죠?
이거
음.
미쳤어? 왜 저래? 찬영아 몇 살이야?
아, 열일곱이요.
열일곱이죠. 그럼 찬영이는 열세 살 이상이다. 맞아?
맞아요.
맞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A 플러스 B가 이런 부등식이 있었어. 이게 예를 들어서 이 문제 생각하지 마봐. 이런 부등식이 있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어. A 플러스 B 요놈의 최소값이 최소값이 삼이라는 사실을 알아. 그 안 상태에서 요 부등식 봐봐. 이거 맞는 말이야?
네.
아니요. 아, 맞아요.
맞는 말이죠.
네.
A 플러스 B의 최소값이 삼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한 거는 무조건 어떤 값이 있을 텐데 그건 이 이상이겠지. 최소값이 삼이니까.
음.
뭔 말이 돼? 그러니까 디귿에서 만약에 요거 두 개의 최소값이 얘다 하면 틀리지만 그냥 부등식 자체로는 틀린 말이 아니라고.
아.
지금 뭔 말이 되니? 은빈이는? 어.
그래서 결론이 그냥 틀렸다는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좋다 이거야. 그냥 요놈의 최소값이 얘는 아닌데 요건 그냥 맞는 말이야. 그래서 요거 계산한 거고요. 리을은. 그러므로 두 개 곱한 거는 아 최소값이 이건 그냥 무조건 틀렸지. 최소값이 얘라고 했으니까. 지가 그러니까 미음은 그냥 죽었다 깨어나도 무조건 틀렸고 디귿은 그냥 부등식 자체로만 보면 맞는 말이다.
근데 리을은 는 사 루트 이라는데요?
어디요? 리을?
네.
아 이거 두 개 곱한 거예요 그냥. 이거 계산한 거야.
아, 네.
어.
형 리을도 틀렸지 않아요?
난 리을은 그냥 두 개 요거 곱한 거지 그냥. 요거 두 개 곱한 건 사 루트 이잖아.
아, 아, 네.
어. 그죠? 어. 아 지금까지 틀린 게 없대. 됐어요?
그렇네요.
그래서 좀 다, 답이 이제 사, 강사들마다 받아들이기 다르잖아. 그래서 학교쌤 답을 따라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성지고 학교 선생님이 그냥 오 번이 답이래. 알았지? 그냥 오 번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오 번. 이런 문제 나오면 오 번이야. 알았지?
이런 문제 나오면요?
아니 성지고에서 오 번이라 해.
근데 그 다른 번호일수록 바꿀 수, 바, 그 바꿀 수도 있잖아요.
바꿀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은 여기서 틀렸다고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요거를 틀렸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부등식 자체로는 맞으니까.
무조건 맞을 수도, 있- 그러니까 무조건 맞네요.
뭐가요?
저게.
중간에는? 아니지, 멘트를 바꿀 수도 있지. 여기서 갑자기 최소값이 요, 요거이다 할 수도 있잖아.
아,
맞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근데
S반 누구한테 시켜가지고 아마 물어봤을 거야, 학교 선생님한테. 근데 답이 오 번이래. 알았지?
돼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아하. <laughs> 진지 얘가?
네. 근데 이거 시험 문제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솔직히 뭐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니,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관련된 문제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안 나와도. 맞죠? 그러니까 방금 육 번 문제가 진짜 중요한 문제야. 그 학평 기출.
네.
알았어? 진짜 중요한 문제.
쌤.
왜요?
갑자기 육 번을 어떻게 풀었는지 영상을 보면 되죠.
그죠?
잠깐 오 분 쉬었다 할게요.
진짜 뭘? 아, 아, 나 전화 좀.
어?
전화 좀.
할 사람이 있어?
진지해, 왜 무시해?
장난이, 장난이죠.
야, 엄마일 수도 있지.
장난이죠.
맞지?